이야, 내가 만든 쿠키! 재료 준비, 반죽 준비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추억이 생겨서 좋아요. 쿠키를 먼저 굽고 마스! 위에 마시멜로우를 올려서 살짝 녹여주고 오러를 올려요. 퐁신퐁신 구름 위에 오러가 누워요. 꾹꾹 힘을 줘서 눌러요. 꾹꾹꾹. 꾹꾹꾹. 사실 이건 두 번째로 구운 거라 이뻐요. 뒤에 첫 번째로 구운 거도 보여줄게요. 케이크 얘네가 처음 구운 친구들이에요. 오빠가 보고 딱 한마디 했어요. 색깔이 라고 말하고 웃었어요. KK 빈대떡 같은 녀석들이지만 맛있어요. 빈대떡 오븐 다시 들어갔다 나왔어요. 더 이뻐졌죠? 토요일이 이렇게 가네요. 뿅! 이야, 내가 만든 쿠키 성공!